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신 모치님과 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죠? 장마가 시작된 것 같은데 이 장마가요, 이 봄 가뭄이 심하면 봄이 되면 오월 달에 가뭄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농작물 키우는데 많이 어려움이 된다고 합니다. 장마 기간 동안에 가장 많은 강수량이 내려오기 때문에 모내기를 하거나 농작물을 키우는데 반드시 필요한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성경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악인에게도 비를 내려주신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런 것이 참 세밀하게 하나님이 저희들을 배려하시는 그 사랑에서 말미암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생명을 주시는 사랑, 영생을 주시는 사랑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길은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요즘 핫한 길입니다. 이게 제주도의 수국길이라고 제주도를 소개할 때마다 나오는 길입니다. 수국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냥 양쪽 길에 가득 피어져 있는데 이 수국을 보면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이 수국이요, 이 사람을 향해 이렇게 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있으면요, 딱 얼굴 크기에 맨 위에 게 얼굴 크기쯤에 있는데 어떤 믿지 않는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었죠. 꽃을 보면 정말 놀랍다. 마치 나를 보라고 펴 있는 것 같아. 땅에 있는 꽃은 위를 바라보고 옆에 있는 꽃은 어, 나를 옆을 바라보고 위에 있는 꽃, 벚꽃 같은 것을 밑을 보고 피잖아. 마치 나를 아, 기쁘게 하려고 펴 있는 것 같아. 뭔가 이런 일을 계획한 분이 있는 것 같아. 라는 고백을 어, 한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이 수국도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너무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옆으로 이렇게 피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놀라운 꽃인데, 이것은요, 우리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우리가 멋대로 만들어낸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만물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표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요 앞부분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가 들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게 하기까지 사랑하고 계시다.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주셨다. 이거 말씀하십니다. 주셨다는 것은요, 또 선물하셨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랑하는 자들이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길, 영원히 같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사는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시고 얼마나 큰 사랑이 있는지, 얼마나 큰 은혜로 우리를 베푸시는지를 깨닫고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과 사랑을 누리며 살라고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멸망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도 싫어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럼에도 사람들은 이와 같은 자세를 취합니다. 참 신기하죠? 하나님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또 어, 알만한 것을 그들 속에 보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모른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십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핑계를 못 대요. 사람들이 나 하나님 몰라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사는 삶 가운데 여러 가지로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 마음속에 보여주셨고요. 만물, 우리가 보는 이 만물에 아까 말씀드린 수국을 보더라도 모든 세상의 꽃들을 보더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장마도 아까 말씀드렸죠. 또 어, 일 편하고 오 편에 보면은 피 오십삼이라는 유전자가 나옵니다. 그 유전자는 게놈의 수호자라고 그래서 악, 아, 암의 발생을 막는 그리고 돌연 변이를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사람이 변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만약에 돌연변이가 일어나면 암이 생겨서 빨리 죽게 되죠. 그래서 피 오십삼이 있는 한 사람이 다른 종으로 바뀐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성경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죠. 또 언어를 보게 되면 고대로 올라갈수록 더 복잡해집니다. 원숭이들이 더 복잡한 말을 썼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진화론은 말이 안 되고 성경이 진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전부 보여주고 계시고 만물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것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한 삼십여 년 전에 뉴스위크지의 표지입니다. 미토콘드리아 이브라고 되어 있는데, 아, 미국의 유씨엘에이에서 아, 이 분자생물학 교수인 리베카 칸과 에, 엘린 윌슨이라는 아, 이 교수들이 분자생물학 교수들입니다. 인류의 루트를 연구를 했어요. 그 인체의 세포에는 핵이 있고 그 안에는 디엔에이, 유전자 정보가 들어가 있죠. 근데 이 디엔에이는요, 어, 모든 세포에 다 들어가 있는데 반은 아빠 거, 반은 엄마 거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디엔에이만큼은 엄마 걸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와 어머니 거는 똑같은 겁니다. 그 어머니의 디엔에이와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와 할머니 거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에 착안해서 이걸 통해서 인류의 루트를 한번 찾아보자 해서 오 개 대륙의 백사십칠 민족의 이백여 명에게 태어나 아기를 낳자마자 그 태반을 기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를 연구한 결과 한 여자에게서 모든 인류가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밝혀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어, 이 아담과 이브에 대한 뭐 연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뉴스위크지에 이렇게 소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네이처지에 실렸는데요. 어, 놀랍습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대로 아담과 하와, 하와의 영어 발음이 이브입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 이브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최초의 여성이 있었다는 것이다. 그 여성은 또한 남성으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정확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성경책은요, 과학책은 아닙니다만 성경책 안에는 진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진리이신 하나님이 쓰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책인 성경을 봄으로 저희들이 참된 진리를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만물을 통해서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성경이 확실하다라는 것, 진짜다, 진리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하나님을 알아가요. 근데 그것을 짐짓 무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습니다. 영화롭게 안 합니다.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하지도 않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지고 그리고 미련해지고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네, 로마서 일 장의 이십팔 절 말씀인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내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상태, 아, 나 하나님 싫어 이러면 하나님이 그냥 두셔요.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 사랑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사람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오게 하려고, 멸망하지 않게 하려고 열심을 내시는데 계속 하나님을 밀어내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냥 두신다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일입니다. 근데 왜 사람이 그렇게 될까요? 자주 살피는 것입니다만 이 과녁이 있는데 과녁을 맞춘 화살이 있나요? 없나요? 모친님, 있나요? 없죠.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죄의 원어입니다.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과녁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즉 이거는요, 있어야 할 곳에서 떠나 있는 거. 과녁을 딱 맞춰야 되는데 떠나 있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쫓아내고 싶어하는 성질, 이게 죄입니다. 모든 것을 할 때 내가 하려고 하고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멋대로 하고 싶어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서도 밀어내고, 아, 나 몰라 하고 밀어내고, 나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밀어내는 이것이 죄인 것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것이죠. 세상을 돌아보면요, 많은 사건, 사고, 죄, 악한 일 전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 내가 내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뒤에는 죄가 있는 것이고 그 뒤에 숨겨진 마음은 하나님을 인생에서 몰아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영생이 또 나왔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사, 은사란 말은요, 선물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은 지옥에 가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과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 기쁨, 평안을 누리며 사는 삶입니다. 이런 것이 선물로 주셨는데, 근데 하나님을 밀어내는, 하나님을 벗어나서 사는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의 삯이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일당, 보수. 그러니까요, 죄를 일하면 그 대가로 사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사에 가서 일을 하면요, 열심히 일하는 대가로 월급을 받습니다. 이게 이제 근로기준법에 정해져 있는 법칙이죠. 근데 하나님의 법칙은 죄를 가지고 살면 그 대가로 사망을 준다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인 것입니다. 이 사망은요, 분리되는 거예요. 이 몸과 영혼이 떠나가면 사망, 죽었다 이렇게 분리됐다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는 것. 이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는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옥이죠. 꺼지지 않는 영원한 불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서 어떻게 지옥을 만들어 놨을까? 근데 지옥은요, 사람을 위해 만든 것이 아닙니다. 마귀와 그 사자들, 저주받은 자들, 계속 하나님을 거절하고 거절할 뿐만 아니라 반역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나님을 공격했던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죄를 저지른 자들을 저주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었는데 천사들이 이제 사단, 마귀가 되고 사자, 귀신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다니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을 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예비한 게 지옥입니다. 근데 너무나 안타까운 일은 사람들이 똑같이 이 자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마음에서 밀어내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런다면 이들이 예비한 곳에 같이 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속아서 같이 지옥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걸 원하실까요? 그냥 상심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둬서 다 지옥 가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게 본심일까요? 하나님의 본심은 에스겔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삼십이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죽을 만한 사람들이에요. 이 대상은. 사람들이 죽을 만한, 하나님을 그렇게 거역하고 거절하고 무시하고 짓밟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그러면 당연히 죽을 만하죠. 그런데 그런 자들도 죽지 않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요, 스스로 돌이키고, 예, 그렇게 살던 삶을 돌이키고요, 살아나라, 영원한 생명을 살아라 라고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근데 내가 온 것, 여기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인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양. 여기 있는 모친님도, 이 우리 유튜브를 보고 있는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 양입니다. 이 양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오셨어요. 그냥 생명 한 번 주는 게 아니라 그 생명이 이 땅에 살면서 넘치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사단, 마귀 이런 조, 존재들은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만 할 뿐입니다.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말로만 하신 게 아닙니다. 아들을 보내셨어요. 아들이 바로 이 선한 목자 예수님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죽는다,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 십여 년 전에 제주시의 노형동이라고 이렇게 주택들이 많이 돼 있는 신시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아파트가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일 가족이 거기에 갇혀버렸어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하는데 막 연기가 가득 차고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랬는데 소방대원이 가서 어머니를 먼저 구조했습니다. 막 기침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행히도 아들도 나오고 아버지까지 구조가 됐는데 그림이 잘 안 보입니다만 여기 그림에 보면 이 사람들은 네 가, 네 가족, 네 명의 가족이었던 거예요. 한 가족이. 네 명인데 세 명만 나온 것입니다.
그것을 아버지가 알아차렸어요. 어, 우리 첫째가 안 나왔구나. 어떡하지? 이제 알아차린 아버지가 아파트로 뛰어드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이 연기가 가득 차 있는 그 가스로 흡입하면 죽거든요. 그냥 뛰어드는 겁니다. 왜요? 사랑하니까, 가족이니까. 이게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게 보호안경 장비도 없이 그냥 그 소방관이 주는 보조 산소통만 의지해서 그 뜨거운 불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정말 그 집이 구조가 복잡하잖아요. 아파트에. 자기 집에 가서 그 복잡한 구조에 숨어있는 아들을 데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극적으로 아들이 나오고 아버지가 따라 나왔습니다. 그래서 부둥켜 안고 우는 이런 장면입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 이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를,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던 것이죠. 하나님을 닮은 것입니다. 마치 이 선한 목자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과 같이 목숨을 아끼지 않고 불구덩이에 뛰어들었던 우리 아버지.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이십오 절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어요. 하나님을 몰라서 길을 잃었고, 하나님을 알면서도 나 싫어하고 밀어내서 길을 잃고 다녔습니다. 근데 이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나의 영혼의 목자, 영혼의 감독, 목자란 무엇입니까? 양이 필요한 것을 다 살펴서 어, 뭐가 필요해? 아, 어디가 아픈가? 잘 치료를 해줍니다. 또 어, 뭔가 이렇게 구덩이에 빠질 수도 있어요. 양들이 눈이 어두워요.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앞에 일어난 일. 양들도 마찬가지예요. 구덩이에 빠집니다. 그럼 구덩이에서 건져주고, 잘못된 길로 나가면 이 지팡이를 이렇게 끄집어가지고 위험하지 않게 해주고, 또 감독이에요. 이렇게 쭉 살핍니다. 저기서 뭔가 이리가 온다, 또한 뭐 사자가 온다, 잡아먹으러 왔다 이러면은 딱 보다가 못 오게 공격해서 막아줍니다.
이제 우리 삶을 우리가 주님으로 돌아가게 되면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이렇게 감독이 돼주세요. 필요한 것을 다 세밀한 신음 한마디도 주님은 다 들으세요. 그래서 모든 것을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한 위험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하신 게 무엇입니까? 이 십자가를 친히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최고의 고, 고문 사형틀입니다. 그 죽음을, 그 고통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대가는 사망인데 그 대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죄값을 다 예수님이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지불해 주셨어요. 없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를 담당하셨다는 말은요, 대속이라는 말, 대신 전부 갚아주었다는 뜻이 있고, 또 죄를 다 담당하셨다는 것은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 있는 상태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거룩해서 우리랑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의 죄를 다 예수님이 갚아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가 이제 우리를 덮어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마치 예수님 보듯이 우리들을 보는 겁니다. 죄가 없구나 하고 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해서 하나님 품에 안길 수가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막 손주가 밖에 나가서 막 흙탕물에서 뒤, 놀, 뛰놀고 들어오면 바로 안방에 넣는 사람 없습니다. 다 씻긴 다음에 그 다음에 안방에 넣지 않습니까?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우리 죄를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값을 갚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죄에 대하여 죽고 죽는다는 것은 분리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죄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가지고 죄랑 이제 상관없는 자가 됐어요. 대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의로우신 하나님과 이제는 화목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는 연계를 맺고 하나님과 함께 살지만 이제 죄와는 상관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죄가 더 이상 저희들을 괴롭힐 수도 없고 사탄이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올무를 던져도 이상, 더 이상 그거에 끌려가서 지옥에 떨어지는 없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나음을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육 년 전쯤에 있었던 일입니다. 초인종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스물여덟 살 된 안치범 청년이었는데 원룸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 마포구 서교동에 있는 아, 원룸에 살고 있었는데 새벽 네 시쯤에 뭐 타는 냄새가 나서 깼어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불이 난 것입니다. 사 층짜리 원룸 방 한 이십여 개의 원룸이 있는 그 빌라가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 뛰어내려 도망쳤습니다. 불이야! 이러고 내려 일일구 신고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 위를 쳐다본 다음에 사람들이 그냥 새벽 네 시니까 다 잠이 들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불이 나고 있는 그 빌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보십시오. 이 씨씨티비에 찍힌 이 사진이 안치범 씨가 불나는 빌라로 뛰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띵동 띵동 불났어요, 대피하세요, 띵동 띵동 땅땅땅땅 두들기면서 모든 집을 다 돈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살아난 사람들이 얘기해요. 누군가 새벽에 갑자기 문을 두들겨줘가지고 불났다고 그래가지고 나왔더니 정말 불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대피해서 살았어요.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이십여 개의 방에 있는 사람들이 한 명도 죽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안치범 청년은 성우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성우 공채를 보려고, 방송국의 성우 공채를 보려고 삼 개월 전에 이리로 이사 와서 성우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 목소리, 그 성우의 가장 가치 있는 말이라고 할까? 불이 났어요, 피하세요 라고 외쳤던. 근데 사 층에서 오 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복도에 안치범 씨만 쓰러져 있었습니다. 구급, 구조대가 구해서 병원으로 싣고 갔는데 열흘 만에 숨을 거뒀습니다. 그가 발견됐을 때 왼손은 띵동띵동하고 왼손으로 두들겼겠죠. 화상이 입었대요. 꺼멓게 화상이 입혀 있었답니다. 불에 탄 문을 두들긴 거예요. 참으로 저희 이 부모님이 정말 장한 일을 했다라고 나중에 울면서 이 아들의 죽기 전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는 선택권을 주님 주셨어요. 세 번이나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이 안치범 씨는 세 번이나 피하지 않고 자기가 선택해서 사람 구하는 일을 했습니다.
자기 목숨을 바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분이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분께 나와 정말 마음을, 나 하나님 몰라, 나랑 하나님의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내몰지 마시고 이 죽기까지 하시면서 사랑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 이분에게 나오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서 모든 죄를 사함을 받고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평안을 맛보는 삶을 사시기를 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라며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시죠. 음, 기도하고 마치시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목숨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목숨을 얻게 되었습니다. 도적질하고 죽이려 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고 더욱 풍성하게 생명을 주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이 좋으신 주님을 밀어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주님께 돌아올 때 저희들의 영혼의 목자여 감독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들 이분께 돌아오면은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이분이 모든 걸 책임져 주십니다. 저희가 믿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책임져 주시는 분을 믿고 따라갈 때 저희들의 삶은 진정으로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아버지, 도우셔서 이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이 놀라우신 주님을, 나를 사랑하신 이 주님의 사랑을 믿고 받아들이고 이 사랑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